안녕하세요, 와츠입니다. 여러분, 만약 아이폰 십육에 터치 아이디가 들어간다면 어떨 것 같나요? 오늘은 이에 대한 이야기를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만 이번 영상은 제 생각들을 정리한 것이니 가볍게 그리고 재미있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시작합니다. 아이폰 십육에는 캡처 버튼이 추가되었습니다. 근데 이 버튼 지문인식 센서로 활용할 수 있지 않을까요? 버튼의 형상 자체는 갤럭시 에스텐이에 있는 지문인식 버튼과 닮았고, 애플에선 아이패드 에어와 미니에서 전원 버튼에 터치 아이디가 사용되고 있죠. 그리고 이번 아이폰 십육에서는 액션 버튼과 캡처 버튼이 모두 정전식으로 나오고, 그렇기에 케이스를 끼우더라도 두 버튼은 뚫려 있을 것이며, 이 때문에 캡처 버튼에 터치 아이디 기능까지 있으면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을 거란 생각이 들었습니다. 또한 바닥에 놓여 있거나 거치대에 있는 폰을 잡을 때 생각보다 캡처 버튼 부분으로 손가락이 자연스럽게 가는 것을 볼 수 있고요. 애플의 페이스 아이디가 인식률이 좋다는 점은 충분히 인지하고 있지만, 잠금 해제나 애플페이를 사용하는 것에 있어서 한 가지 더 선택권을 준다면 좀 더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On-screen 방식의 지문 인식이 현재 개발 중이고 이십육 년도에 적용될 것이라는 말이 있긴 하지만 아직 기간이 남기도 했고 정확한 정보는 아니라고 하네요. 반면 측면 캡처 버튼에 지문 인식을 넣게 된다면 앞에서 말한 아이패드 에어나 미니에 사용되고 있는 터치 아이디와 비슷한 방식으로 적용할 수 있고, on-screen 지문인식처럼 센서를 개발할 필요가 없어 비교적 쉽게 적용할 수 있을 것 같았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갤럭시만 사용해왔기에 애플의 페이스 아이디가 보안도 좋고 인식도 잘 된다는 말은 많이 들었지만 직접 체험해보진 못했습니다. 다만 휴대폰이나 특히 탭을 바닥에 놓고 필기 용도로 사용할 때 on-screen 지문인식이나 측면부 지문인식을 유용하게 사용했어요. 손에 들고 사용하는 일이 많은 휴대폰과 달리 태블릿을 거치대에 놓고 사용할 때도 있지만 바닥 위에 두었을 때는 지문인식이 상당히 편하더라고요. 하지만 앞서 말했듯이 저는 페이스 아이디를 직접 경험해보지 못했고, 그렇기에 실사용자 입장에서 페이스 아이디만 혹은 터치 아이디만 지원하는 것에 있어서 불편한 점은 없는지, 만약 on-screen 혹은 측면 버튼에 터치 아이디가 부활하여 아이폰과 아이패드에 잠금 옵션 기능이 추가되면 지금보다 훨씬 편리하게 사용이 가능할지에 대한 여러분들의 생각을 편하게 댓글로 적어주세요. 자, 그럼 이번 이야기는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안녕히 계세요.